안녕하세요, 포마인입니다. 이번에 할 강좌는 특정 범위 내에 있는 특정 블록을 감지하는 방법입니다. 예전에 했던 블록 감지는 한 블록을 감지하기 위해 정확한 좌표를 입력해야 했었죠. 그래서 넓은 범위에서 블록을 감지하려면 이렇게 좌표를 하나하나 입력했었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 알려드릴 방법을 사용하면 이렇게 특정 구역 안에서 블록이 설치되는 것을 감지할 수 있습니다. 그럼 원리부터 알아봅시다. 여기 이렇게 특정 구역이 있습니다. 이 안에 특정 블록이 설치되면 fill과 replace를 이용해 특정 블록만 다른 블록으로 바꿉니다. 이때 바뀌는 블록은 마인크래프트에서 잘 쓰이지 않는 특이한 블록으로 바꿔줍니다. 이렇게 블록이 바뀌어 fill 커맨드가 실행되면 조건적 커맨드 블록으로 원하는 커맨드를 실행합니다. 그 후 바꾼 블록을 fill과 replace를 이용해 다시 원래 있었던 특정 블록으로 바꿉니다. 이런 과정을 거쳐 커맨드가 작동하는 겁니다. 그럼 이제 커맨드를 알아봅시다. 먼저 반복형 커맨드 블록을 설치하고 이 명령어를 이용해 특정 구역 안에 있는 특정 블록을 바꿉니다. 좌표 1과 좌표 2 안에 여러분이 설정할 특정 구역의 꼭지점 부분을 입력하세요. 참고로 저는 바뀌는 블록에 void air라는 블록을 사용했습니다. 만약에 맵에 이미 void air를 사용하셨다면 이 부분을 잘 안 쓰는 다른 블록으로 바꿔주세요. 그 뒤에 연쇄형 커맨드 블록을 놓고 조건적으로 바꿔줍니다. 이 안에 여러분이 원하는 커맨드를 써주세요. 그 뒤에 일반 연쇄형 커맨드 블록을 놓고 이 명령어를 이용해 void air를 다시 특정 블록으로 바꿉니다. 이렇게 커맨드가 완성되었습니다. 여기가 제가 설정한 범위인데요. 이 안에 레드스톤 블록을 설치해 보겠습니다. 그럼 이렇게 커맨드가 작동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레드스톤 블록 말고 다른 블록엔 반응하지 않는 것도 볼 수 있죠. 더 나아가 이렇게 좌표를 입력해 특정 범위를 정하는 것뿐 아니라 execute를 이용해 플레이어 주위를 특정 범위로 정하는 것도 가능합니다. 그럼 이렇게 플레이어가 특정 블록에 가까이 다가가면 커맨드가 작동하는 것을 볼 수 있죠. 그럼 여기서 강좌를 마치겠습니다. 여러분, 그럼 안녕.